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머리가 까만 남자 깜모입니다. 제가 오늘은 카지노 칩을 쿨타임 없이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옛날에 있었던 카지노 의상을 달러로 구매하는 glitch가 막혀서 이 방법을 알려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방문 보너스도 공짜로 계속 얻으실 수가 있어요. 미리 안 받으셔 놨다면 계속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윈도우키 누르고 검색창에다가 장치 관리자를 쳐주세요. 그럼 장치 관리자의 네트워크 어댑터가 있죠. 네트워크 어댑터에 자신의 네트워크 그리고 우클릭 디바이스 사용 안함. 지금 테두리가 아니오로 돼 있는데 이거를 왼쪽 화살표를 눌러서 옮겨놔 줍니다. 그리고 GTA 들어가 주세요. E를 눌러주시고 방문 보너스를 미리 받고 그 다음에 최대 칩 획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나가서 인터넷을 끊어주시면 돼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방문 보너스 받고 이렇게 받으신 다음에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소셜 클럽이 로그아웃 되는데 엔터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자신의 네트워크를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홈키를 눌러서 연결 재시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로그인이 됐으면 P를 누르고 온라인에 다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온라인에 다시 들어왔는데 칩이 51,000원이 들어와 있죠. 그리고 다시 캐셔로 가가지고 보면은 방문 서비스를 또 받을 수가 있어요. 자, 방문 보너스를 또 받으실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아주 빠르게 5만 칩씩 쿨타임 없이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냥 카지노 상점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의상, 액세서리, 모자, 가면, 그리고 장식품을 더 빨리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